이더리움 이티에이치 현물 상장 지수 펀드 이티에프가 팔월 초 이후 최대 주간 유입 자금을 기록했다고 이십팔 일 현지 시간 더블록이 보도했다. 이는 여섯 주 연속 유출의 흐름을 뒤집는 것이다. 특히 블랙록 펀드는 자산가치 십억 달러를 넘어서는 중요한 이정표를 세웠다. 소소밸류 데이터에 따르면 이더리움 이티에프는 금요일 오천팔백칠십만 달러 상당의 유입을 기록했다. 이에 따라 일주일 동안 약 팔천사백오십만 달러의 순유입을 기록해 육 주 연속 순유출을 마감했다. 금요일 유입의 대부분은 피델리티 에프이티에이치 펀드로 사천이백오십만 달러 상당의 유입을 기록했다. 그 뒤를 이어 블랙록의 이티에이치의 펀드가 천백오십만 달러를 기록했다. 블랙록 이더리움 이티에프는 출범 두 달 만에 자산가치 십억 달러를 돌파했다. 그레이스케일 이더리움 미니 트러스트에 이어 두 번째이나 그레이스케일 미니는 기존 펀드에서 분화된 것이어서 블랙록이 실질적으로는 최초다. 이티에프 스토어의 네이트 제라츠 회장은 블랙록 이더리움 이티에프는 미국 시장에서 제공되는 삼천칠백 개 이상의 이티에프 중 상위 이십 퍼센트에 해당한다고 말했다. 금요일에는 비트와이즈 이티에이치더블유가 오백사십만 달러, 인베스코의 큐이티에이치가 사백삼십만 달러, 그레이스케일 이티에이치가 이백삼십만 달러, 바네크 이티에이치브이가 이백만 달러, 이십일 셰어스의 씨이티에이치가 백사십만 달러의 유입을 기록했다. 프랭클린 에이치티는 순유입이나 유출이 없었으며 그레이스케일 이티에이치는 천칠십만 달러의 유출을 기록했다. 이티에프는 지난주 다섯 거래일 중 세 번의 긍정적인 순유입을 기록해 칠월 말 출범 이후 두 번째로 순유입을 기록한 한 주가 됐다. 유일한 다른 긍정적인 유입 주간은 출범 직후인 팔월 구일의 주간이었으며 그 뒤로 여섯 주 연속 순유출이 이어졌다. 현재 이 펀드들은 총 칠십사억 달러의 자산 가치를 보유하고 있으며 이는 팔월 이십육일 이후 최고치다.